우리 이제 체포영장이 발부됐다는 거는 제일 큰 암종이 자리 잡고 있던 데를 도려낼 수 있는 수술에 지금 착수한 거고.
아, 네. 아.
유시민 작가가 내란 세력을 암세포에 비유했습니다.
자기들끼리만 교신하면서 자기를 복제하는 것만 해요. 그러니까 숙주가 살아야 자기도 살 텐데 이 유기체가 죽건 살건 상관없이 목표가 나를 증식하는 게 목표인 세포예요. 이게 암세포거든요.
야, 이거 딱 진짜 이게 국민의힘.
우린 전부 다 자기중심적이죠. 이기적이죠. 내가 사는 게 제일 중요하죠.
그렇죠. 그렇죠.
그렇지만 동시에 내가 하는 이 일들이 다른 사람과 사회에 어떤 영향을 줄지도 생각하잖아요.
하죠.
그런 본능이 우리에게 있대요.
어.
이걸 도덕법이라 그러거든요.
음.
배우지 않아도 안다고 했어요. 근데 안 그런 사람들이 이게 복제 오류야. 세상이야 망하든 말든 나만 이익을 얻으면 돼. 지금 내란 세력의 행동 양식을 보면 딱 이거예요.
아.
예.
내란 세력 모두 도려내야 한다고 생각되시면 좋아요를 눌러주세요.